자, 여기는 국립공원인데요. 이름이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어요. 케짐 쿠직? 네, National Park인데 여기를 원래 온 건 아니고요. 여기가 생각보다 전기 충전할 수 있는 데가 외곽으로 빠지니까 별로 없어서 지금 저쪽 뒤에 충전기가 여기 있어서 여기서 충전을 하면서 여기 어제 저녁 7시? 그 정도 도착해서 overnight로 그냥 차박하면서 충전했어요. 한 7시간? 예, 그 정도 걸렸는데 어제 뭐 여기 지도 보고 여기서 그 밤하늘 별을 볼 수 있는 spot도 있어서 거기 어제 다녀왔는데 날씨가 좀 흐려서 명확하게 볼 수는 없었어요. 근데 하여튼 그래도 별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별 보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충전 다 돼서 좀 늦잠 잤어요 오늘. 그리고 여기 입장료가 1인당 daily 티켓은 6.5불이에요. 그래서 24시간 그렇게 주니까 지금 여기에서 trail 코스 하나 정해서 아침 운동 겸 한 바퀴 쫙 돌고 그리고 다음 목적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테슬라 충전 이게 엄청 느리긴 해도 이게 무료라서 어제 뭐 heating도 하고 그래 아주 마음 편하게 그러고 잤네. 아, 나름 멋있네. 오, 물이 지금 검해서 무서워. 그만해.
자, 지금 걷고 있는 타운은 애나폴리 로얄. 여기 뭐 초창기에 영국 부대도 주둔한 군사 요충지인 것 같던데, 저건 집인가 숙소인가?
숙소 같아.
그치? 자, 여기 갤러리 겸 커피네. 지금 숲속에서 나와서 커피 한 잔이 필요해서. 자, 바깥 풍경
음,
좋네.
그러게.
캐나다 이런 맛이네.
음,
이것도 기본 모양 내준 라떼하고 스콘, 그다음에 아메리카노.
음, 음, 음.
이 양이 굉장히 많아.
그러니까 미디움인데.
컵이요. 요게 캐나다 달러로 13불이니까 미국으로 치면 10불 정도니까 10불 조금 안 되는 거니까 엄청 싼 거지.
음, 음, 음. 나쁘지, 좋지, 좋지.
커피 두 잔이면은 10불일 것 같은데 스콘까지 있으니까.
그럼 벌써 10분인데.
스콘은 어디 한번 맛을 봐볼까?
그래.
여기서 만들었나 어쨌나 모르겠다.
음, 음. 어, 커피 맛있어.
안 달아. 안 달아도 좋네.
맛있어.
스콘이. 응. 여기 커피 모자도 판다, 야.
음.
잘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예쁜데?
커피 하나 사갈까?
라떼 마시자.
근데 이거 아니, 이 커피 원두?
아, 그거?
필요 없고?
보고, 아니, 보고.
이게 안에 안 들어가고 외곽을 돌 수도 있나?
그런 거 같은데?
그러면 그냥 산책 쫙 하고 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입장료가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야. 4불 50센트?
입장료가 있어?
있더라고.
아, you're here.
4불 50센트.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산책을 하고 가도 되고, 여기 이제 들어가서 여기 구경해도 되고 그런 건데,
여기가 오피스고, 아, 여기가 화장실이 있고, 그러니까, 한 바퀴 돌자. 어딜 들어가서 볼 수 있다는 거야? Museum?
뮤지엄인가 봐. 그러면 하여튼 가보자.
음. 에이, 코딱지만한 museum이네.
저 앞에 가서 사진이라도 찍자.
그래.
아니, 저기 일로 돌아 일단?
어, 돌아.
돌자.
그래, 여기니까 이렇게 돌면 되지.
맞아.
응.
그 시타텔 그 한 바퀴 도는 거야.
그러니까, 그럼 되지. 조그만 날씨도 좋네. 아, 운동하신다, 뒤에.
좋았어.
좋았어.
운이 좋네. 날 비 한 방울 안 맞고.
음.
여기도.
다음에 오면 아예 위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돌까 봐.
그렇지.
음,
그러거나 아니면 이 헬리팩스 들어와서, 우리가 헬리팩스로 와서 헬리팩스 바라보고 오른쪽으로 돌았잖아.
음, 음,
근데 이제 헬리팩스까지 안 내려오고 요 섬으로 노바스코샤 들어와서 왼쪽으로 가면 그 하일랜드 그 national park 있는데 저 위쪽에 그쪽으로 가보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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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름 뒤까지, 음, 음.
그렇지. 그렇게 하고 노스 시드니로 가서
센잔,
뉴파운드랜드 그 states로 가서 거기 돌아보면 되겠네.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시간이 맞으면 P섬 들어가서 빨간 머리엔 보고 오든지.
음. 뭘 시간이 맞으면이야. 다음에는 무조건 빨간 머리에 먼저야. 나 이번엔 양보했어.
먼저야. 아니, 양보 안 해도 돼. 가도 돼.
싫어.
나는 상관없어.
피곤해.
그러니까 나는 상관없어. <laughs> 당신이 피곤해서 못 가는 거지.
나 피곤해.
나는 상관없어. 자, 여기 요새에서 이쪽 해협을 지키는데 기지로, 군사 기지로 사용된 것 같아. 여기로 이제 쭉 올라가면은 내륙으로 올라가는 데니까 여기서 싹 지키고 있었던 것 같고, 영연방이니까 또 뭐 이해는 되고, 또 예전에 영국이 주인이었을 때니까 그때 유적지니까 여기 Union flag 걸려 있는 것도 뭐 이해는 되지만 어쨌든 여기 영연방 국가니까 아직은 예, 영국 국기도 걸려 있고. 아, 가을이라 그런가 하늘이 엄청 높네. 옛날에 군사기지로 쓸 때는 여기에 물을 채워서 방어를 하는 곳이었는데요. 지금은 그냥 잔디로 관리를 하고 있네요. 자, 옛날 폭탄 이제 뭐 붕붕 터지면 피해야 되니까. 내 생각에는 요 안이 되게 좁잖아. 근데 밖은 크잖아.
응,
이거 두께를 크게 해서 방공호처럼 두껍게 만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음.
아이고, 산책로 잘 해놨네. 예, 누가 돌도 이쁘게 쌓아놓고. 돌이 이게 쪼개진 것처럼 각진 것들도 많네. 여보, 이렇게 뽀글뽀글 하는 거는 물고기가 아니고, 여보, 그 뭐라 그래, 그 저기들.
뭐야?
어? 방금은 물고기 같아. 근데
저기 물 들어왔을 때.
뭐 저기서 살 수 있겠지.
음, 음.
근데 안 보인다. 내려가 볼 수도 없고. 이거 다 질퍽질퍽 할 거라고.
안 돼, 안 돼, 안 돼.
한 요 정도에서 보이면 모를까. 아, 있네.
어디 있어?
송사리들.
아, 저기, 개 있다, 개 있다.
개도 있네.
오,
아, 여기 빵집. 그러니까 여기가 잘하는 데인가 보다.
그런가 보다.
여기는 쿠키 종류고, 이 사람들은 여기 초콜릿 크로아상 이런 걸 많이 먹는데 우리는 워낙 이건 많이 먹어서 Danish나 이거 뭐야, Acadian patty, 이건 튀김인데 만두네, 만두.
아니야, 그건 됐고. 안에, 돼지고기, pork, beef, mixed veg.
만두 튀김이네, 쉽게 얘기하면.
이것도 사이즈 근데 가격이 싸진 않네. 뭐 들어간 거 가지고.
여기가 훨씬 사람이 많네. Hello. 자, 여기 빵집이 더 유명한 것 같아요. 여기 RHM4. 빵 드실 분은 여기로 오면 될 것 같아요. 여기 Monday, Sunday, Monday, Tuesday는 닫네. 이거 만드는 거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고 그러시나 보네.
음, 어, 어,
진짜 여기 나무로, 어? 잘라서. 그 할아버지가 열심히 설명하시고 여기 팔고 해머 뭐 이런 거.
어,
자, 지나는 길에 점심은 월마트에서 산 컵라면. 자, 스타벅스에서 뜨거운 물 좀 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푸른 잎 좀 먹어야 되니까.
음,
김치가 없어서 아쉽긴 하지만.
음.
잘 익어라. Burnt Goat Head Park. 여기가 밀물 썰물 차가 가장 높다는 곳이에요. 한번 가보죠.
여보, 오늘 low tide는 1시 23분이었고, 아, return? Your for safety. 아, return을 4시 23분까지 return 하라는데 1시 23분부터 4시 23분까지 low tide를 볼 수 있나 봐. 그리고 high tide는 7시 27분. 야, 여기도 웅장해 보이네.
아, 여기도 대단하네.
All right. Accommodations and meals.
Doesn't get any better.
As long as we're alive, you never know.
That's wonderful.
Yeah, that's right.
Enjoy your stay here.
Thank you guys.
Nice to meet you.
You too. Have a super day.
Bye.
Thank you so much.
Thank you. Bye.
No, we flew.
No, it's fly out of Halifax. Quite a bit easier. 애들은 좋아하겠네. 야, 여기가 멋있다.
아, 여기가 훨씬 낫네.
아, 뭐 훨씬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아니, 막 놀기 좋잖아.
아, 멋있다.
어.
조그만한 옐로스톤 뭐 그런 식 같아.
음, 음.
옛날 사진에. 오, 오, 야, 여기 괜찮다. 야, 느낌 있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 안 잡아줘도 돼?
어, 괜찮아.
거기 손잡이 그거 잡고.
어. 오!
느낌 있네.
와우.
자, 여기도 조수간만의 차가 큰 곳 중에 하나라고 하는 곳이고, 저 보이는 다리에서 넘어오면서 보니까 저 앞에 예전에 도로로 쓰던 찻길인지 아니면은 이 철도인지는 모르겠으나 하여튼 옛날에 쓰던 다리 중에 교각 일부를 전망대로 쓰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5시 55분인, 아, 4시 55분인데 지금 저 표상에 보면 5시 8분에 이제 high tide, 이제 물이 밀려 들어온다고 하는데, 그 옆에 캠핑카에서 이제 내리는 아저씨가 기다리고 있길래 물어봤더니 여기 근무하는 직원이 5시 8분보다는 조금 늦을 거라고, 좀 늦게 오늘 밀물이 올 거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네. 이거 다 다니는 게 다 비슷하네. 아까 저쪽 스팟에서 보던 꼬마들이 또 와 있네. 물이 저쪽에서 밀려 들어올 텐데 좀 시간이 걸리겠네. 옛날 교각. 손 흔들어줘.